Google builds first subsea cable connecting Africa to Australia.
구글은 아프리카에서 호주까지 연결하는 최초의 해저 케이블 구축을 하려 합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인 구글은 해저 케이블이 케냐에 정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아프리카는 손상된 해저 케이블로 인해 인터넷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구글은 아프리카와 호주를 직접 연결하는 최초의 해저 광섬유 케이블을 구축하여 세계에서 가장 인터넷에서 소외된 지역 중 하나의 인터넷 접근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모자라는 이름의 이 케이블은 아프리카와 유럽을 연결하는 구글의 에쿠아노 케이블 건설에 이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글은 이번 새 케이블이 케냐에서 시작해 우간다, 르완다, 콩고, 잠비아, 짐바브웨, 남아프리카를 거쳐 호주로 해저를 통해 연결될 것이라고 목요일 블로그 게시물에서 밝혔습니다. 이번 새로운 인프라는 케이블 손상으로 인해 올해 피해를 입은 아프리카 대륙의 coverage를 개선할 것입니다. 아프리카에는 해저 연결이 상대적으로 적고 지상 인프라가 제한되어 있어 트래픽을 우회시키기가 더 어렵습니다. 아프리카의 인터넷 장애가 수백만 명을 몇 주 동안 오프라인 상태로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 조 바이든과 케냐 대통령 윌리엄 루토가 이번 주 워싱턴에서 만나 기술 및 연결성과 관련하여 아프리카와의 미국 관계를 심화하기 위한 국빈 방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기술과 연결성에 관한 글로벌 영향력 경쟁의 새로운 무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또한 이번 주 케냐에 10억 달러 규모의 지열 에너지를 사용하는 데이터 센터를 건설할 계획이라고 밝혔으며, 이는 동아프리카에서 클라우드 컴퓨팅 용량을 대폭 증가시키기 위한 다년간의 계획의 일환입니다. 최신 기술에 접근하고 신뢰할 수 있고 탄력적인 디지털 인프라를 지원하는 것은 경제적 기회를 성장시키는 데 중요하다고 전 이베이 최고 경영자이자 현 미국 케냐 대사인 메그 휘트먼은 말했습니다. 이는 케냐의 디지털 전환 여정에서 의미 있는 순간이다. 우모자의 지상 경로는 리퀴드 테크놀로지와 협력하여 아프리카를 통해 고도로 확장 가능한 경로를 형성했으며 다른 국가들도 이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는 접근 지점을 포함한다고 구글은 밝혔습니다.